일하는 척 할까요? 그런 거 말해주세요. 뭔지 알죠? 그다음 내가 어디서 입상했다. 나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그런 것도 말씀해 주시고.
김가짱 사랑해주세요.
나 긴장하는.
아, 그럼 괜찮은 것 같아요. 인사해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닉네임 어떻게 되시죠?
얼마 전까지 뚜러뻥으로 활동하다가 요즘 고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원래 가즈아 아니었나요?
네, 가재하다가 자꾸 집으로 가갖고.
좋아하는 핸드 어떤 핸드 좋아하세요?
저 텐파켓 좋아합니다.
8파켓이요?
텐파켓.
텐파켓. 텐파켓.
네.
홀덤에서 가장 중요한 게 어떤 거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자리가 제일 중요합니다.
자리. 처음부터 운명은 정해져 있는 건가요?
그렇죠. 모든 우승은 이제 C카드 뽑을 때부터 이제 이미 결정이 됐다, 뭐 이렇게 봐야죠.
오늘은 그럼 운명이 별로.
아니, 자리가 좋았는데 밸런싱 되고 나서 네, 막 바뀌었어요.
아, 운명이 바뀌었군요.
망했어요. 네.
J88 메인
네, 저번 대구에서 26등 했습니다.
26등. 그러면 그 전에
APL에서 21등 했습니다.
21등. 그리고 그 전에
최근에는 HPL 하이롤러 8등 했습니다.
아, 항상 우승은 잘 못하시나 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르주아 닉네임을 쓰고 있는 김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원래 향남에 저희 킹스맨 제 가게 핸디분이신데 지금 날라다니시더라고요.
네, 김과장님은 제가 이제 홀덤을 입문할 때, 저희 헬스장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그 옆에 이제 홀덤펍이라고 있었어요. 그래서 처음 방문하게 돼서 지금도 이제 홀덤에 대해서 계속 지금 한 1년 된 것 같아요. 그래갖고 입상은 많이는 못했는데요. 너무 재밌고 너무 즐겁게 잘하고 있습니다.
사장님, 그럼 제일 좋아하는 핸드가 어떻게 되실까요?
다른 분들은 에어라인이든지 에이스케이 이런 거 다 좋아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3호를 되게 좋아해요.
3호 수디신가요?
예. 아니요, 수드시든 옵스든 상관이 없는데 3호를 조금 비싸게.
아, 3호. 사장님 닉네임 어떻게 되시죠?
닉네임 하도 많아가지고, 어?
맨날 바꾸세요.
근데 요즘에 이윤우로 하고 있어요, 이윤우.
이 윤우는 <laughs> 어디서 영감을 받으신 닉네임이죠?
이름 개명하려고 하다가 아직 개명 전인데, 그래서 지금 쓰고 있어요, 지금.
이거 전에는 어떤 닉네임이셨죠?
하도 많아가지고 기억이 안 나는데요. <laughs>
<laughs> 이진우, 태풍, 이윤우. <laughs> 그죠? 엄청 많았어요. 이번에 J88 예선 통과하셨어요?
통과했죠. 예. 일단 상위 칩이긴 한데, 뭐 칩이 중요한 건 아니니까.
제일 좋아하는 핸드 어떻게 되세요?
58?
58.
58.
58 별로 안 좋던데. <laughs> 그리고 사장님 홀덤을 할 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
폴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팀 판테온의 제임스 노 사장님을 모셨습니다. <laughs>
아, 제임스는 사장님은 좀 그렇다. 제임스는 오빠 하든가.
노프로님을 모셨습니다. 제임스 사장님이 가장 좋아하는 핸드가 어떻게 되시죠?
아, airline이요?
Airline. 그리고 홀덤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어떤 거?
Hand range.
핸드 레인지. 맞아요. 저한테 되게 좋은 조언 같은 걸 되게 많이 해주시거든요. 저희 같은 팀이라서 이제 조언 같은 것도 많이 듣고 하는데 굉장히 잘 치시는 분이시라서 사장님 혹시 이력 같은 거 수상하셨던 거 한번 말씀 한번 해주세요.
KPC 그다음에 APL 입상했고요. 그다음에 WCOP 메인에서 5등 했고, 그다음에 J88 high roller 경기에서 1등 한 번 했고, 예, 우승 한 번 했고, 예.
우승. 맞아요.
이상, 예, 그렇게.
앞으로도 더 많은 활약 부탁드립니다.
네.
요번에 메인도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예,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닉네임이 어떻게 되세요?
아, 닉네임은 자주 쓰진 않는데 DL이라고 쓰긴 하는데 지금은 그냥 이름으로 예, 활동하고 있어요.
네.
임동현이요.
닉네임보다 지금 이름이 더 유명하실 텐데 어디에서 우승하셨는지 한번만 말씀해 주세요.
예, 예, 예. 예, 이름으로. 아, 최근에 4월 달에, 올해 4월 달에 그 이츠포커라는 대회에서 예, 우승했어요.
마세라티.
네네네.
마세라티를 획득하셨군요.
네네네.
사장님 제일 좋아하는 핸드가 혹시 어떻게 되세요?
아, 내가 시그니처 핸드는 99. 예, 요번 대회, 우승한 대회에서 99로 두 번 이겨가지고, 구파키 시그니처 핸드.
99, 9파켓. 9파켓을 가장 좋아하시는. <laughs> 사장님 그럼 홀덤을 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어떻게 되시나요?
네네. 네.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나 자신?
나 자신은.
네, 내가 좀 참아줘야, 예, 오래 참아줘야 결과가 좋기 때문에, 예, 내 자신이라 생각해요. 네, 인내하는 거.
인내하는 거. 네.
내 스스로?
<laughs> 오늘 Mega highroller 세트전 하셨는데 아쉽게 13번 안에, 네.
네네. 버블 당했죠?
그것도 다 경험이라고.
네.
네, 다음에는 또 안 당하게끔 노력해야죠.
쇼스택으로 굉장히 오래 잘 버티셨는데 되게 아쉬워요.
네네. 네.
네, 그래도 J88 이번에 하실 때 좋은 성과 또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가짱 화이팅!
화이팅! 핸디들이 자기가 어디서, 아, 이런 거 찍지 마세요. 네. 핸디분들이 자신의 이제 수상했던 것들이나 내가 조금 이제 홀덤을 하고 있다라는 걸 알려주기를 바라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유튜브에 만약 유튜브 영상에 제가 잠깐이라도 나오게 되면 그 영상을 찾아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핸디분들도 제가 유튜브를 만든 게 그 핸디분들이 출연을 할 수 있는, 그 핸디분들을 위해서 같이 소통을 할 수 있는 유튜브 이제 컨텐츠를 만들면 어떨까라고 해서 만든 건데, 의외로 이제 나왔던 분들이 다 좋아하시더라고요. 내가 나오니까 되게 좋아하고, 다른 분들도 내가 아는 사람이 나와서 좋아하고, 아, 이 사람이 이런 이력이 있던 분들이구나라는 걸 알게 되니까 다들 좋아하셔가지고 이제 합니다. <laughs>